どれだけ研究を重ねても、結婚の正解だけはわからないわね。でも、君と検証していけば答えも出るかしら。 <laughs>
뿌하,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2월 28일에 추가될 육성 캐릭터 미츠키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魔法と科学の力。 <laughs> チクッとじゃ済まないわよ。ブルータルローズ。
미츠키는 육성을 받으면 유니온 버스트 블러디 로즈가 브루탈 로즈로 강화됩니다. 기존의 1히트 유버가 9히트로 강화되는 것과 동시에 화력이 2배로 올랐고 데미지를 주기 직전에 물리 방어력을 깎는 디버프가 추가됩니다. 또 일정 범위였던 스킬이 적 전체로 강화되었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겠죠. 거기에 덤으로 원래 있었던 거지조차 기억도 잘 안나지만 토벌 시 체력 회복 개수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몰랐는데 이런 판정이 있더라고요. 변화하는 유니온 버스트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또 메모리 피스 슬롯에서 물리공격력을, 퓨어 메모리 피스 슬롯에서 물리공격력과 TP 상승을, 프린세스 오브 슬롯에서 물공과 물크, TP 상승, TP 소비 감소를 올려줍니다. 근데 메모리 피스 슬롯 능력치가 왜 이렇게 짠 거 같지? 아무튼 육성을 받은 미츠키는 단번에 아레나 1tier 캐릭터로서 떡상하게 됩니다. 화력이 엄청나게 강해지는 건 아니지만 이 스킬과 유버에서 동시에 반각을 묻힐 수 있기 때문에 부족한 화력은 반각 디버프로 충분히 커버칠 수 있죠. 이 스킬에 반각 장판이 깔리고 유니온 버스트가 들어가면 500이 넘는 반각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지간한 녀석들은 다 죽어버립니다. 그런데다가 니논이나 리노처럼 범위의 제약이 있는 게 아니라서 리마나 뉴이미로 대처하기도 어렵습니다. 또 초동 이 스킬의 반각이 발동이 조금 느리고 유예 시간이 있어서 칼 주유가 아니라도 괜찮은 데다가 살짝 주유가 꼬이더라도 이 스킬의 장판은 8초 동안 남아있기 때문에 그동안 유니온 버스트를 쓸 수만 있으면 어떻게든 됩니다. 그래서 초패스트를 고집하지 않아도 방법은 있죠. 반대로 말하면 장판이 없는 상태에서 유버를 쓰면 효율이 많이 떨어진다는 소리가 되기 때문에 적의 마스미나 이오 같은 캐릭터들을 각별히 유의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미츠키는 오에도 미츠키나 아오이 같은 지속 데미지를 주는 아이들과도 나름 궁합이 좋은 편이라 쌍미츠키 같은 공덱을 꾸려도 괜찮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방덱에서도 충분히 채용 가치가 있죠. 미츠키는 원래 컨셉이 딜러라기보다는 debuffer라는 컨셉이라 딜에 몰빵한 니논이나 미사키 이런 애들보다는 훨씬 튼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잘 안 잘린다는 장점도 있죠. 미츠키가 공백 기간이 워낙 긴 캐릭터다 보니까 육성을 받고 방덱에 세워놓으면 어떻게 공략해야 할지 갈피가 잘 안 잡힌다는 점도 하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미츠키는 육성을 받고 아레나에서 공방덱 안 가리고 잘 쓰는 캐릭터로 떡상하게 됩니다. 2024년 아레나의 주축 인물 중 하나라고 해도 될 정도로 엄청나게 좋아지기 때문에 아레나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라면 빠르게 육성해주셔도 됩니다만, 이제 한섭 프리코네도 연식이 깊어가고 특히 아레나에서는 대체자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육성 미츠키가 좋다고 굳이 급하게 안 해도 문제가 생기진 않을 겁니다. 하나의 수단으로서 유효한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여보를 씹어먹으면서까지 하라고 하기에는 여러분들의 여신의 보석이 조금 아깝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주구장창 아레나 얘기만 했는데 미츠키에게 의외성을 찾아볼 수는 없냐고요? 오픈 초기에 훌륭한 반깡러 중에 하나였는데 클랜전에서 부활하는 미래는 없냐고요? 아쉽게도 그렇습니다. 미츠키는 육성을 받아도 아레나 외에 다른 곳에서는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데미지도 디버프도 클전이나 기타 PVE 사양에는 적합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100% 아레나 캐릭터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미츠키의 퓨어 메모리 피스가 드랍되는 very hard 34-2의 공략 파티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미츠키의 해방 퀘스트의 공략 파티입니다. 이상입니다. 육성 미츠키 아레나 유저라면 반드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뿌바!